위증해. 계약금의 종류에 관한 시크릿 암호코드입니다. 계약금의 종류에는 위약금 특약, 증약금 성질, 해약금 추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위약금 특약입니다. 계약금을 지급하고 약속을 위반하면 특약으로 어떻게 할 것인가? 예를 들어 계약금 지급하고 매도인이 위약하면 계약금의 배액을 손해배상으로 지급하고 매수인이 위약하면 계약금을 손해배상으로 몰수당하기로 특약을 하는 경우입니다. 위약금 약정은 보통 손해배상액의 예정으로 추정됩니다. 위약금 특약이 있게 되면 별도로 손해를 입증할 필요 없이 청구할 수 있으나 계약금보다 더 많은 손해가 있더라도 별도로 청구할 수 없습니다. 말 그대로 특약대로 가는 것이 위약금 특약입니다. 두 번째, 증약금 성질입니다. 계약금을 지급했다면 약속, 즉 계약을 했다는 증거로서의 의미를 갖는다는 뜻입니다. 계약금은 언제나 증약금의 성질을 갖습니다. 세 번째, 해약금 추정입니다. 계약금을 지급했다면 약속, 즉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 민법은 당사자 간 특약이 없다면 계약금은 해약금으로 추정합니다. 당사자 일방이 이행에 착수하기 전까지 계약금을 포기하거나 수령한 계약금의 배액을 실제로 상환하고 매매계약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중도금 지급이나 등기소에 동행할 것을 촉구란 말이 나오면 이행 착수한 것이므로 계약금에 의한 해제를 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소송제기나 토지거래 허가 신청의 허가가 나오면 이행 착수가 아니기 때문에 계약금에 의한 해제를 할 수 있다는 것이 판례의 태도입니다. 계약금에 의한 해제로 계약은 소급적으로 소멸하나 원상회복이나 손해배상 문제는 발생하지 않습니다. 채무불이행으로 인한 법정해제는 원상회복 청구할 수 있음은 물론 손해배상도 청구할 수 있습니다. 정리합니다. 계약금의 종류에는 위약금 특약, 언제나 증약금, 해약금 추정이 있습니다. 위증해로 기억하세요.